쎈튜브.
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거의 한 달 좀 넘게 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. 제가 이 영상을 진작에 게일 패치가 되고 나서 좀 빨리 올려드리려고 했는데요. 저도 정리하는데도 좀 시간이 걸렸고, 그리고 정리가 끝나고도 진짜 좀 많이 바빴어서 이제야 방송 키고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정말 너무 죄송하고요. 이제 아마 이 영상 올라가고부터 또 유튜브 많이 올릴 겁니다. 네, 많이 올라갈 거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질문도 많이 받았고 좀 정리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주제는 총 세 가지입니다. 원래 여기 하나를 더 수로까지 붙이려고 했는데요.
삐.
가장 먼저 게일 패치 이후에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또 한 번만 배경을 설명하고 가면, 게일이 이제 쿨감 적용이 되었습니다. 그죠? 윈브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. 가장 먼저 그래서 쿨뚝 더 이야기를 좀 할 겁니다. 대부분 지금 제가 세 개로 분류해뒀어요. 영에서 이 초, 그리고 삼에서 사 초, 그리고 오 초 이상 이렇게 구분을 해놨는데, 솔직히 오 초도 육 초 이상부터 또 차원이 달라요. 근데 육 초랑 칠 초 뚝은 좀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잠시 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세 개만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우선 딜 사이클부터 말씀드리면, 그냥 우리 일 크린에 삼 게일 일 게일 이어주는 거는 모두 공통입니다. 삼, 일은 공통인데요. 이제 이 다음이 문제예요. 그래서 영 초에서 이 초 구간이 삼 게일을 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삼 게일 일 게일 이후에 이 게일을 쏘고 삼, 일을 반복하는 그거고요. 뭐 이 초 뚝 같은 경우에는 억지로라도 이게 삼 초 할 수 있는데요. 그냥 이 초로 하시는 게 좀 무난합니다. 삼 초, 사 초는 이제 삼, 일, 삼, 삼, 일이 가능해요. 그래서 일 크린 안에, 앞에 삼, 일은 크린 극딜 안에입니다. 크린 극딜 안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. 당연히 이 가운데가 이제 아네모이 엠버, 엠버 아네모이겠죠. 그리고 엠버 아네모이겠고요. 그리고 삼 게일 일 게일은 말 그대로 딜 사이클 돌았을 때 다시 극딜, 다시 극딜 사이클입니다. 오 초 뚝은 간단히 정리하면 조금 차이가 있어요. 이거랑 다르게. 그러니까 이게 좀 디테일인데요. 오 초는 대부분 지금 삼 일, 삼 일, 삼 일로 다들 알고 있어요. 이걸로 반복한다고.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삼 일, 삼 일, 삼 일이 아니고 일 게일을 달구면서, 그러니까 크기 초시축을 달구면서 일 게일을 쏘고 그 다음에 삼 게일 쏘고 일 게일이에요. 그러니까 일, 삼, 일이 맞아요. 그러니까 일, 삼, 일, 삼, 일, 삼, 일 계속 이렇게 반복이에요. 그러니까 이걸 알아야 되는데 여기 일이 좀 핵심이에요. 요거. 자, 한 번만 더 미리 말씀드릴게요. 지금 일, 삼, 일, 삼에서 이 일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 일 덕분에 시격 타이밍도 더 정확해요. 그러니까 시격 타점도 더 정확해집니다. 잘 보세요. 이렇게 들어가요. 미리 누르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들어가서 표식 올리고 플랍 핀포 넣고 일 게일을 바로 던져요. 이렇게 치면서 세미코웃을 누르고 윈도우를 눌러놓고 이제 게일 오 초 딱 찍혔을 때 오리진 들어가요. 좀 늦었네요. 이 정도는 괜찮고요. 이러면 삼 게일 딱 던지고 바로 터져요. 그래서 vortex로 바로 이어지고요.
지금 일, 삼 한 겁니다. 일, 삼. 그 다음에 일 바로 이어주고요. 그리고 vortex도 크린 안에 돌자마자 바로 박아주면은 이게 지금 한 사이클 제일 센 사이클입니다. 이렇게 허수아비가 있는데 우리 초시축이 오 초뚝 기준으로는 초시축이 달궈지는 동안에 기초착극딜 오리진 쓰죠. 우리 보통 플라워랑 pinpoint는 깔고요. 그리고 초시축 올리고 게일을 쓰잖아요. 그럼 평딜을 치면서 이 초시축을 달구면서 일 게일을 빼야 돼요. 그리고 정확하게 게일이 오 초일 때 초시축이 삼십오죠. 그럼 오리진을 딱 씁니다. 그러면 딱 나오면요, 삼 게일이 딱 차 있어요. 초시축 누르, 크린 누르고 엠버 아네모이 vortex를 쏘는 거예요. 치격 터지면서. 어, 윈도우를 안 눌렀네. 이렇게. 그래서 일, 삼, 일이 이겁니다. 그리고 이거 지금 일, 삼을 한 거예요. 지금 상황이 일, 삼을 했고요. 그리고 요거 끝나면 바로 게일 하나 차오르죠. 바로 일 게일을 쏴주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 초시축 달구는 동안에도 게일을 안 낭비 안 하고 쓸 수 있고요. 미리 누르고 들어가는 것보다 이게 훨씬 좋습니다. 이렇게 앞에 극딜이 이거예요. 자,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게일이 차오르죠. 또 엠버링크 아네모이 기다리면서 팔랑크스는 계속 깔아주고요. 한번 친 김에 일 분 딜까지 보여드릴게요. 플라워 핀포 리필해놓고 지금 엠버링크 아네모이가 먼저 돌잖아요. 조금만 기다려주면 돼요. 지금 누르고 오십일에 삼 게일을 쏴줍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윈도우를 누르고요. 이렇게 중극딜을 빼고 난 다음 이제 이게 핵심이에요. 여기서 오초뚝 가동에서 제일 중요한 건 여기 구간이야. 여기서 일을 또 바로 터는 분이 있는데요. 이렇게 일 게일을 바로 쓰면 안 됩니다. 여기서 일 게일을 바로 쓰는 게 아니고요. 아까처럼 초시축을 누르고 일 게일을 빼는 거예요. 제일 처음에 극딜 올렸을 때처럼 vortex는 바로 빼주고요. 팔랑크스도 리필해줍니다. 어차피 게일은 낭비 안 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초시축을 딱 켰을 때 크린 십오 초쯤에 초시축을 누르면서 일 게일을 빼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또 이 달궈지는 일 게일에 좀 세겠죠? 음, 그래서 이 일 게일에 이걸 때려주고요. 원래 크린이 조금 먼저 돕니다. 오 초 뚜기. 팔랑크스 깔고 윈드월 크린 엠버링크 아네모이 삼 게일 던집니다. 이렇게 요렇게 사이클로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.
이해되시죠? 자, 그러면 어떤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겁니다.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하느냐? 이것도 응용 똑같아요. 앞에도 삼 초, 사 초까지는 방금처럼 일, 삼, 일 해도 괜찮아요. 대신에 여기가 삼밖에 안 돼요, 이거는. 근데 여기는 정석을 그냥 삼, 일, 삼, 삼, 일, 삼 이렇게 가져가는 게 깔끔해요. 그래서 보스 입장 직전에 누르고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고요. 아니면은 오리진 극딜 타이밍이다. 요거는 똑같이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오 초에만 일이 해당하는 게 아니고요. 요 일은 초시축 달구면서 일 게일을 뺀다 생각하시면 그냥 게일 수만 조절하시면 돼요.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딜 사이클이 결국 지금 앞서 말씀드린 거 저기 쿨뚝이랑도 좀 이어지는 부분인데요. 일단 이거 결론적으로도 한 번 더 말씀드리면 기존 딜 사이클에서 게일수 대부분 말고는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. 다만 이제 쿨뚝이 반강제 된 상황에서 <clears throat> 게일 배분을 정확하게 안 지키면 효율이 많이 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시드링에 관해서입니다. 시드링에 관해서 결국 이거잖아요. 리사 외사 또는 스펙에 따라서 외사 자리에 리테사, 그죠? 이렇게 대 컨사 많이 비교를 하는데 지금 제가 해보면서 느끼는 게 아, 리사 외사가 생각보다 괜찮다. 이유가 뭐냐면 이게 특수코어가 제가 위에도 플러스로 해놨잖아요. 특수코어 활용 때문도 있어요. 그래서 기존 딜 사이클에 크게 차이는 없는데 그냥 시드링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본인 효율이에요. 본인 효율. 본인 스펙 효율에 따라서 반지를 잘 정해야 되는데 뉴비 기준으로 처음 하나를 구매해야 한다면 그냥 컨사 편하게 사시는 게 맞고요. 저는 늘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컨사, 컨티가 쉬운 반지가 아닙니다. 오히려 리사 외사 더, 그러니까 이 시드링 더 쉬울 수도 있어요. 리사 외사가 있는데 컨사를 사야 할까요? 그 정도는 아닙니다. 전 이거는 진짜 별로 모르겠어요. 근데 물론 이것도 그 돈을 썼을 때의 스펙 대비 효율이 좀 중요하겠죠. 어, 저는 다 있는 게 당연히 좋다 생각해요. 솔직히. 그냥 컨사를 메인으로 하고 예를 들어 칼로스 같은 보스는 이 시드링이 압도적으로 좋아요. 그래서 둘 다 있는 거를 좋게 생각을 하는데 보스 예를 들면 익수, 발드릭스, 뭐 림보 발드 상위 보스들 있죠. 그 다음에 뭐 카링도 그렇고 솔직히 카링, 림보 발드 다 그냥 컨티가 너무 좋거든요. 근데 이 시드링이 그렇다고 나쁘진 않습니다. 따라서 무조건 바꿔야 한다는 아니지만 환산 팔만 이상이신 분들은 반지 다 구비하시는 것도 이 시드링 플러스 컨사도 구매해서 그러니까 본인 효율, 보공 무기랑 보조 보공 효율이죠. 잘 고려해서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시드링을 하는 장점은 그거죠. 이 시드링은 이제 오리진마다 리레를 바를 수 있죠. 어, 그러니까 옛날에는 외포 오리진이었는데 두 번당 한 번이, 이제는 오리진마다 리레가 들어가고 윈브 오리진 구조상 리레 사랑 리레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. 리레 오 효율도 엄청 좋죠. 오리진 이십 초 지속에 리레도 오니까, 아, 리레도 이십 초에서 리레 오. 그래서 고점 보시는 분들도 어 그럼 여기서도 질문, 리사, 외사, 컨사 다 있는데 하나 오렙 해야 한다면 뭐 해야 하나요? 그럼 이건 당연히 컨티긴 합니다. 네, 앞으로도 윈브의 컨셉도 그렇고요. 하나만 해야 된다면 그런데 솔직히 이것도 똑같아요. 그럼 이 질문이 컨 오도 하고 리 오도 하면 좋다. 근데 순서상으로는 당연히 컨티 먼저. 그리고 수로도 그럼 수로는 컨오 리사 해서 컨티 리레 빌드로 치시면 되고, 요거 수로 이야기는 나중에 따로 하기로 했으니까요. 이렇게.